청정한 남쪽 바다가 선사하는 건강한 여름 보양식. 기다랗고 날렵한 몸매에 날카로운 이를 가졌지만 속살은 그 어떤 녀석들보다 부드럽고 쫄깃한 녀석. 담백한 회부터 데침회까지 다양한 요리로 사랑받는 갯장어가 그 주인공인데요. 여름철 그 어떤 녀석도 넘볼 수 없는 힘의 상징. 여름 바다의 강자로 불리는 여름 대표 보양식 갯장어를 만나봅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갯장어 산지 전남 여수. 6월에서 8월 무렵 여수 수산시장은 수조마다 싱싱한 갯장어로 가득 채워집니다.
아, 요새 하모가 제철이거든요. 철이고 맛있고 하모는 양식이 없어. 자연산이고 또 여름에 한 세 번만 먹으면 보양식이라고 해갖고 제일로 좋다래요. 그래서 요새 비싸네요. 하모가 나오지도 많이 안 나오고 그래갖고 먹는 사람은 많고 찾는 사람이 많아갖고 하모가 안 나와서 내일 또 우리도 주문도 많은데 하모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네요.
이 무렵 시장에선 갯장어를 전국 각지로 보내기 위해 손질하는 풍경을 쉽게 접할 수 있는데요. 갯장어의 맛은 손질에 의해 좌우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요한 과정입니다. 내장과 뼈를 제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핏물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과정과 갯장어를 겹겹이 종이로 싼 후 물기를 제거하는 과정까지 거쳐야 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기를 제거한 갯장어의 남은 잔가시를 먹을 수 있도록 수십 번의 칼집을 내주면 그때서야 비로소 갯장어 손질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손질이 번거롭지만 찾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손질을 잘해서 이렇게 육수에다가 담그면은 꽃처럼 하얗게 이렇게 싹 피면서 거기에 이제 양념 찍어서 쌈 먹으면은 정말 입에서 슬슬 녹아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 만점에 맛까지 좋은 갯장어. 흔히 아나고라고 불리는 붕장어와 비슷해 혼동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붕장어와 갯장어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붕장어는 몸통에 선명한 점이 줄지어 있는데요. 반면 갯장어는 붕장어에 비해 몸통에 점이 작고 희미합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붕장어의 주둥이는 뭉툭한 반면 갯장어는 주둥이가 길고 뾰족한 데다 입이 크고 날카로운 이빨까지 있는 무시무시한 녀석이죠.
이 갯장어는 이 이빨이 날카롭죠. 이게 손도 잘릴 수 있어요. 들어가면.
한 번 물면 놓지 않고 자기 입보다 훨씬 큰 고기도 삼키는 사납고 난폭한 갯장어. 붕장어와 서식 장소도 차이를 보이는데요.
붕장에는 주로 이제 작밭으로 있고요. 작밭으로 있고, 요 갯장어는 주로 뻘바닥에서 있고 그랬거든요.
아, 사는 데가 달라요?
예, 사는 데가 달라요.
맛도 다르겠네.
<laughs> 그러죠. 맛도 차이가 있어요.
살에 기름기가 많고 고소한 풍미를 가진 붕장어는 주로 구이와 탕으로 즐기고, 기름기가 적고 담백한 갯장어는 주로 회와 데침회로 먹는 차이도 있죠. 여름철 오후 3시가 되면 여수 수협 앞 항구가 시끌벅적해집니다. 갯장어잡이 배들이 위판을 위해 속속 모여들기 때문이죠.
오동도 바깥에 망설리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많이 잡아요.
보통 하루에 나가면 몇 킬로 정도 잡습니까?
근데 기본 참배들은 뭐 20, 30kg 잡고, 못 잡을 때는 좀 못 잡고, 큰 배들은 많이 잡을 때는 많이 잡고 이제 그렇죠.
워낙 귀한 녀석이다 보니 경매를 진행하는 방식도 남다릅니다. 갯장어는 일반 경매와 달리 선상 경매를 진행하는데요. 배와 배 사이를 옮겨다니며 경매를 진행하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이 장어가 이제 활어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폐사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폐사를 줄이기 위해서 선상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좀 많이 나오는 건 있습니까?
아닙니다. 전년 대비해서 많이 감소가 된 상황입니다. 지금 올해 예상이 한 20% 정도 감소하지 않을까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주 여수가 주 이쪽 갯장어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있나요?
이쪽에 장어가 여름철 이때에 성수기 때 뼈가 부드럽고 살이 기름이 많이 찬다고 해서 전국에서 저희 여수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찾는 이들은 많은 반면에 어획량은 한없이 부족한 상황. 때문에 갯장어를 차지하려는 눈치 싸움도 치열합니다.
아니 많이 저기 물 빼서 좀 많이 해봐.
최근 기상도 좋지 않아 어획량이 대폭 감소했는데요.
아니 진짜로 좋은 거 샀네. 아니 언니 봐봐봐 진짜로.
갯장어 구하기가 어려워 상인들은 발만 동동 구릅니다.
아, 놔줘. 좀 모자라서 그래. 뼈 긁어줘 긁어 싸.
언성이 높아지는 일도 다반사죠.
다 주다 다 줘.
없다 된죠. 요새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물량이 많이 부족합니다. 하루에 20km에서 30km. 지금으로 봐서는요. 날씨가 좋으면 좀 더 잡히겠죠.
경매를 마친 갯장어는 전국 각지로 이동할 준비를 서두릅니다. 장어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어두운 고무통을 이용해 운반하고 신속하게 움직이죠. 갯장어 경매가 끝난 항구의 한쪽 어귀에선 갯장어 미끼 손질이 한창입니다. 미끼로는 전어, 전갱이 등이 쓰이죠. 갯장어의 새로운 산지로 떠오르고 있는 해남 성산마을도 이 시기 갯장어 조업이 한창인데요. 어부들은 전날 손질해 놓은 미끼를 낚시 바늘에 끼운 주낙을 가지고 바다로 나섭니다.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수온이 따뜻한 성산마을은 갯장어 조업의 적지로 꼽히죠.
약 1시간을 이동해 갯장어 어장에 도착한 후 전어를 끼운 주낙을 바다에 뿌려둡니다. 그리곤 주낙을 투망한 곳에 깃발로 표시를 해두면 준비가 끝나죠.
이게 주낙 연성이라 가지고 한 바퀴에 100, 낚시 한 100, 한 10가락 정도 됩니다. 거기에 요즘에 조업이 한 바퀴당 한 5마리, 6마리 정도? 전에 비해 갖고 많이 좀 안 잡히는 편이에요.
주낙을 투망한 지 약 1시간. 바다에 뿌려둔 주낙을 걷어보는데요. 영 소식이 없는 듯 싶더니 그것도 잠시 갯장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낚싯줄을 당기면서도 엉키지 않도록 정리해야 하는데요.
고기야, 고기야,
오랜만에 나온 조업에 큰 녀석들이 걸려주니 어민들도 흥이 납니다.
고기야, 좋아.
연이은 갯장어 소식에 오늘은 불청객 다시마도 반갑습니다. 큰 녀석들이 찾아오면서 선원들 손도 분주한데요.
어이, 고기야.
바라보는 선장 얼굴에도 미소가 번집니다.
Đây rồi, đây rồi. À, 좋아.
베트남 선원들도 연이어 올라오는 갯장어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고기야, 좋아.
양식을 할 수 없어 오직 바다에 의지해 잡는 갯장어. 그래서 더욱 반가운데요. 오늘은 금세 수조가 찼습니다.
어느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지금 한 50kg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보통 어쩔 때 많이 잡힌가요?
이렇게 수온이 좋고 날씨가 이렇게 따뜻할 때 주로 많이 이렇게 장어가 많이 서식을 합니다. 갯벌에서 그 뱀하고 거의 같은 습성이 가지고 기온이 높이 올라가면은 갯벌에서 잠을 깨가지고 서식 활동을 합니다.
여수 내에서도 갯장어의 산지로 유명한 경도를 찾았습니다. 봄 도다리, 여름 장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여름 최고의 보양식으로 꼽히는 갯장어. 장어의 황제라고 불릴 정도로 크기도 맛도 영양도 압도적입니다. 갯장어는 다른 장어와 달리 회로 즐겨 먹는데요. 뼈는 연하고 살은 쫄깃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잔가시 때문에 잘게 칼집을 넣은 갯장어는 부드러운 데침회로도 그만입니다. 게다가 화려한 손기술이 없으면 어렵다는 장어 통구이까지 즐길 수 있죠.
그 모든 그 고기의 뼈에서 그 진미가 우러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뼛속 뼈하고 센터에 있는 가운데 그 통뼈하고 같이 어울려서 굽기 때문에 맛이 훨씬 좋죠. 뼈를 쳐버리고 하는 것보다. 잘못하면 또 가운데 뼈를 죽여보면 작품을 베리고, 그래서 이게 아무나 안 하려고 그래요. 이게 칼집을 세밀하게 줬을 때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의 칼집이 가운데 이 뼈가 안 끊어지게 멈춰야 됩니다. 가운데 뼈를 그대로 살리면서 양쪽의 뼈만 죽이지. 그래서 이 통구이를 아무나 안 하려고 그럽니다.
내장만 제거한 채 뼈와 머리까지 통으로 구워낸 갯장어 통구이. 그리고 회와 살짝 데쳐먹는 데침회까지. 건강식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이것은 갯장어 회입니다. 갯장어 회는 깻잎과 상추 그리고 양파와 궁합이 맞아요.
특히 갯장어는 깻잎 그리고 양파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채소와 함께 곁들이면 그 풍미가 배가 됩니다.
많이 그냥 막 나오면 막 지치무리로 됐지. 막 이고 다니면서 보기도 하고 또 달리기도 하고 아, 주로 우리 이렇게 샤브샤브는 안 해봤어요. 옛날에는. 그냥 통대기를 썰어가지고 국도 끓이고 또 이제 빗겨 갖고 회도 쳐먹고 그리만 했지.
회하고 국.
요 샤브샤브는 중간에 나왔더니.
약 30년 전에도 이 갯장어가 1kg에 25,000원, 28,000원을 했어요. 그러면 그 시대의 감성돔은 1kg의 자연산 감성돔은 13,000원에서 15,000원 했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 갯장어가 여름철 제철에는 더 비쌉니다. 5만 원에서 약 수요와 공급이 딸릴 때는 6만 원, 7만 원까지도 올라갈 것 같아요.
과거엔 뱀을 닮은 모양 때문에 먹기를 꺼려했던 녀석.
자, 여기로
지금은 없어서 못 먹는 녀석으로 탈바꿈했는데요. 그 맛의 진가를 아는 사람도 늘었습니다.
와, 다 맛 좋겠다. 맛있게 먹습니다.
특히 살짝 데쳐 꽃이 피면 먹는 갯장어 데침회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건강식인데요. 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넘어갑니다. 장어류의 황제, 여름 대표 보양식 등 갯장어가 사랑받는 만큼 수식어도 다양한데요. 여름철 원기 회복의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녀석. 이 갯장어만 있으면 올해 여름과 무더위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